안녕하세요. 라이더킴입니다. 브롬톤을 살까 말까를 고민하시는 분들 계십니까? 제가 생각하는 장점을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전거 접고 펼 때 간지가 납니다. 그냥 간지가 아닌 개간지입니다. 플러스 예뻐도 심하게 예쁩니다. 죄송합니다. 하지만 실화입니다. 차를 타고 가다 기가 막힌 곳이 있다면 거침없이 차에서 내립니다. 육 초 만에 자전거를 펼치고 바로 내달릴 수 있습니다. 내가 가는 길이 꽃길이며 그곳이 핫플입니다. 별그램에 올릴 사진도 찍어봅니다. 음, 사진은 그냥 쏘쏘입니다. 살짝 달리다 보면 커피가 급 마시고 싶어집니다. 샤방샤방하게 카페로 가봅니다. 이 집 커피가 맛도 있지만 사이즈가 딱입니다. 커피를 앞에 딱 달고 다니는 자전거, 느낌 있지 않습니까? 커피를 맛있게 먹으려고 좋은 걸 가져왔는데 차에 두고 왔습니다. 여기 있으니 아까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. 초코파이 수박맛, 이거 이거 아주 핫합니다. 자리를 잡으러 다시 샤방샤방하게 달려봅니다. 찾았다, 내 자리. 서해바다, 때를 잘못 맞춰서 물이 저 멀리 가버립니다. 가방에서 의자를 꺼내 세팅을 합니다. 달리는 것도 재미있지만 또 요런 게 재미가 좋습니다. 수박 맛이 나는 초코파이 기대가 큽니다.
디테일이 좋습니다. 수박처럼 생겼습니다. 한 입에 쏙 마시멜로가 목젖에 달라붙어 죽을 뻔했습니다. 이거 마음 먹으면 한 박스 한 큐에 다 먹겠습니다. 다이어트는 언제 할 수 있을까? 브롬톤 좋습니다. 이제 가을입니다. 같이 달리시겠습니까? 늘 감사드립니다. 조심히 들어가십시오.